얘 범인 아니야? 얘 범인일 수도 있어. 예, 지금 별 4개 뜬 거죠 지금.
독서노신 줄 알고.
오, 오! Hey, what's good? 에이든 fam, it's your boy 에이든. 안녕하세요, 에이든입니다. 제 뒤에는 어느 날 다름없이 개장수 형님 계시고요. 이제 오늘 다시 335 계속해가지고 작업을 할 거고요. 오늘 할 작업은 뭐냐 그러면은 후드입니다. 후드. 여기 보시면은 지금 repaint를 한번 한 거예요. 색칠을 다시 한번 한 거라 가지고 좋지 않은 paint shop에서 한 거예요. 100%. 지금 보시면은 swirl mark는 그렇게 많이 보이지가 않는데 페인트가 orange peel이 굉장히 심하고요.
그때
그리고 지금 이게 버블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페인트 이렇게 숨구멍처럼 보면은 자세히 보면 이렇게 이쁘지가 않아요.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반반, 무만이는 아니고 반반 나눠가지고 일단 이쪽 면적.
살짝 아재 드립인데요?
아, 아재들 죄송합니다. Wet sanding의 기본 물을 칙칙 뿌려주고 개장수 형님은 지금 열심히 wet sanding 사포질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포질은 뭐 별로 이렇게 딱히 재밌는 게 아니니까 저도 개장수 형을 도와가지고 빨리 후딱 하고 올게요.
샌딩을 하면요, 이렇게 눈으로 봐가면서 해야 돼요.
네.
그냥 막 치다 보면은 이제 때 빡빡 밀듯이 밀다 보면 이제 피날 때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안 되니까. 이게 지금 제대로 된 부분이고, 이게 orange peel 때문에 확실히 그러니까 여기까지 다 날려야 된다고 보는 거죠.
확인이 보이네요. 지금 orange peel이 심해요. Orange peel이. 그죠?
근데 sandpaper가 2000방짜리라 한 1500방이면은 좀 더 쉽게 할 텐데, 그래도 이걸로 한 두 번씩 작업하면 한 이 정도 나오면 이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커팅하고 polishing 하면은 이제 페인트가 살아나는 거죠.
조금 더. 네. 네, 여러분 한 지금 5시간이 경과를 했고요. 근데 어떤가요, 개장수 형님?
이거 이런 차 샵에 가져가면은 안 받아주거든.
<laughs>
바로 바꾸지. 입밴
지금 뭘 했냐 그러면요, 굉장히 많은 시간을 sanding 사포질을 하는데 투자를 했습니다. 왜냐면은 이 후드 같은 경우에는 사제로 어디 잘 못하는 집에 가가지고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orange peel이 굉장히 심해요. 그 왜 여드름 흉터처럼 이렇게 난 거예요. 그렇게 표현을 하면 이해하기가 쉬울 거예요. Anyways, 그래도 몇 시간을 투자한 결과가 지금 나와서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반이 테이프가 없어도 보이시죠? 진실의 라이트. 네. 컴퓨터를 보면은 더 잘 보일 것 같아요. 당연히 이쪽이 이제 작업을 한 부분이고, 이제 이쪽을 보시면은 포커스 오케이.
작업한 거지.
네.
싹 다 없어졌습니다. 이것도 완벽한 거는 아니고 형, 이건 한 몇 퍼센트?
한 60, 한 65%?
전체적으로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이쪽은 보시다시피 엄청 깨끗하고요. 여기는 이제 또 처음부터 다시 wet sanding질을 하면서 작업에 들어가야 됩니다. 이것도 지금 마음에는 한 70% 정도? 그러니까 80, 90, 100까지 올리려면은 작업의 시간이 너무 올라가요. 가성비가 안 나오는 거죠, 한마디로. 지금 그렇게까지 100% 올릴 필요는 없다고 제가 생각되어가지고 일단 지금 100은 만들 수는 없는 수치.
100은 원래 만들 수가 없는 수치라.
예.
그냥 진짜 새 페인트 바로 칠해 나와, 그러니까 신차 상태도 100일 수가 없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한 90 되죠, 보통. 90, 50, 90, 50.
body fat으로 비유를 하면 돼. 체지방 아무리 많이 빼도 체지방 0% 1%는 나올 수가 없는 수치잖아.
그거 나오면 죽어요.
약간 그런 거지.
네.
어.
가끔 가다가 나 body fat 막 1%, 2% 막 이거 다 뻥입니다. 0% 1%면 죽어요, 정말. 실제로 죽은 바디빌더들이 있어요. 그 체지방률 0 만들려고 하다가 죽었어요.
약 때문에?
Anyways.
어.
그렇게 얘기하니까 약간 되게 이야기가 의식의 흐름이 이상하게 흘러갔는데
어. 뭐 아무튼 그러니까 여기서 조금 더 나아지게 하려고 두세 배 지금 그거를.
시간을 투자하기는 아깝다.
그렇지.
07년도 335i 썩차이기 때문에. <laughs>
가로 열고 내 차 아니니까 그냥 빨리 끝내고 싶.
삐. 네, 여러분, 이쪽 트렁크 부분도 제가 작업을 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원래 햇빛에 지금 영향을 많이 받아가지고 이 클리어 코트 자체가 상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것도 똑같이 wet sanding을 해가지고 사포로 갈아내는 중인데 여기는 보시다시피 많이 안 남아 있습니다. 클리어 코트이 지금 보시면은
200, 245.
네, 지금 천장 부분은 243 마이크로미터. Anyways, 근데 지금 여기를 재보면은 <laughs> 여기를 재보면 지금 아닌데 여기 부분은 더 낮게 나오더라고요. 네, 126 이렇게 나오거든요. 저거는 굉장히 낮은 수치입니다. 원래 roughly 얘기하자면은 150 아래로 내려가면은 좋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원래는 더 깎아내면 안 되는데 이건 어차피 제 자동차니까 최대한 많이 깎아내가지고 이 헤이즈 자체, 흰색 부분 자체를 최대한 많이 없애려고 합니다. 네. 모기 엄청 뜯기고 있어요. 어제도 허벅지에 이따만한 거 물려가지고 저 모기 너무 싫네요. 지금 개장수 형이 오늘 모기 4마리 잡았어요. 4마리.
갈수록 느는 것 같아. 아, 나 그것도 모르고 처음에 여기 왔다가 모기 진짜 한 8방?
뭐
엉덩이에 물려가지고 다음날 자는데 죽는 줄 알았어, 진짜.
자는데 엉덩이 긁었어요? 저는 발바닥에 물린 적이 있거든요. 와, 발바닥도 진짜 장난 아니에요.
꼬치.
아, 맞다 여러분, 그리고 이 마스크는 스캇 형이 한국에서 보내주신 겁니다. 네, 비행기 타고 온 귀한 물품이에요. 여기 옆에 보시면 터보 모양 돼 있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로고.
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하루가 갔고요. 요즘 하늘 색깔이 그렇게 예쁘지가 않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오늘 하루도 이렇게 지나갔고 차는 많이 못 끝냈어요. 뒷범퍼를 많이 날리긴 했는데 제가 이렇게 썩 원하는 quality 진짜 이게 네, 트렁크, 뒷범퍼 트렁크 지금 약간 좀 마탱입니다.
뒷범퍼가 아니라 트렁크.
이 트렁크 때문에 제가 원하는 그림이 안 나왔어요.
이게 워낙 안 좋았었던 애라.
네, 워낙 상태가 메롱이었던 애라 가지고 일단 제 목표는 내일 이제 차를 다 끝내는 건데.
네, 안 끝나요?
네, 개장수님 hi.
안녕.
Another day at the shop. 네, 작업을 시작해야 됩니다. 어제 마무리 짓지 못한 디테일링 work를 오늘은 꼭 마무리를 짓고 싶어요. 손잡이까지는 떼기 싫었지만 개장수 형님의 권유로 손잡이를 뗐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금 핸들이 떨어져 나간 모습이고요. 이쪽 뒤에 보시면은 손톱 자국이 굉장히 많이 나 있어요. 이래가지고 손톱을 정리해야 돼요. 근데 내가 손톱이 정리. 근데 저는 이렇게 긁지 않습니다, 어차피. 여러분, 저희가 지금 얼마나 열심히 일하냐 그러면요, 이거 보세요. 개장수 형 backing plate가 떨어져 나갔어요. 네, 이거 싸구려도 아니에요. 좋은 거 쓰는 건데.
아마 overheat 돼가지고 수명을 그냥 다 하신 것 같아요. 오래 쓰기도 했고, 그만큼 이게 페인트를 똑같이 칠해놔가지고 이 개새끼 이거 전주인 이거 알아?
와,
<laughs> 삐 처리해줘. 존나 빡쳐. 지금 이틀째 작업하고 있는데 안 돼, 계속.
좀 이 차가 힘들긴 해요. 특히 이 후드는 아, yeah, baby. 약간 하시는 ginseng 맛이 조금 더 강하네요. 건강이 안 좋아가지고 한동안 에너지 드링크를 안 마시고 끊었었는데 편집을 하고 늦게 자느라고 지금 너무 졸려가지고 오늘은 한잔 했네요. 네, 생각보다 그렇게 모르겠어요. 그죠? It's okay. <laughs> 네, 여러분, 한국에서는 지금 홍수가 나가지고 특히 부산 지역은 물이 많이 차올랐다고 뉴스를 접했습니다. 부디 건강 조심하시고 자동차가 이제 물의 깊이가 조금만 올라가도 웬만하면 운전하지 마세요. 그냥 자기가 무슨 오프로드의 신이 된 마냥 거기서 그냥 운전하고 가면은 엔진 hydrolock 걸려가지고 엔진에 물이 들어가면은 엔진이 뻥나요. 예를 들어가지고 V6 3리터 뭐 엔진을 기준으로 봤을 때 compression ratio 그냥 대충 잡아가지고 10 to 1으로 10대 1로 잡았을 때 물이 엄청 많이 들어가야 되는 게 아니야. 한 50ml의 물만 엔진에 들어가도 바로 hydrolock 걸려가지고 엔진 뻥 나는 거예요. 빗길에서 운전 막 하지 마시고 웬만하면은 주차해놓고 비 홍수 났을 때는 운전하지 마세요. Let's go, 에이든 fam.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 이게 바로 진실의 라이트라고 하는 겁니다. 실제로 진실의 라이트는 제가 그냥 이름 지은 거고요. 그냥 LED 라이트인데 광량이 아주 밝아가지고 이 라이트를 키면은 자동차 페인트에 불완전한 부분이 아주 자세하게 적나라하게 잘 보여요. 자동차를 봤을 때는 여자가 메이크업을 하고 있던 거라고 치면은 요 놈을 비추면은 그냥 생얼을 비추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자동차 페인트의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 궁금하시면은 요런 광량이 센 진실의 라이트를 딱 비추면은 아주 그냥 투시가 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냥. 근데 여기는 워낙 지금 개장수 형하고 저하고 광빨을 잘 내가지고 거의 불완전한 부분이 안 보일 텐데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 보일 거예요. 이 진실 라이트가 그만큼 강력한 놈이거든요. 보세요. 짠 하면은 여기 살짝 보이죠? 아주 살짝. 그러니까 요 놈은 굉장히 펜더가 지금 작업이 잘 된 상태예요.
여기 이 부분?
오케이, 한번 비춰보겠습니다.
이 부분.
여기 딱 보면은 예, 나쁘지 않죠?
그냥 보면 모르지. 아, 그냥 광난다 싶은데.
하지만 진실 라이트! 네, 여기 보면은 살짝 이제 보이죠? 여기 이렇게 여기 보면은 아직 완벽하게 이게 폴리싱이 끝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imperfection이 보입니다. 정말 자동차의 상태, 페인트 상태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런 놈들을 하나 사가지고 뭐 중고 자동차를 살 때 가든지 아니면은 디테일링, 근데 디테일링 샵에 이런 거 가져가면 싫어요. Yo, Aiden fam, look at this. 오! 네, 진실의 라이트 가지고 올게요. 아까 전과 차이가 보이시나요? 이게 지금 진실의 라이트를 했는데 이 정도밖에 안 보인다는 거는 잘 나온 거예요. 디테일을 한 번이라도 한번 해보신 분들이라면은 지금 보면은 아, 꽤 시간을 투자했구나 라고 하실 거예요 지금. You know what I'm saying? 오케이. 지금 작업물이 잘 나오고 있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네, 어제는 엊그저께구나. 엊그저께는 약간 좀 잘 안 나와가지고 멘탈 붕괴했었는데 이렇게 작업물이 결과가 나오면은 뭐든지 기분이 좋네요. 노력의 결과가 바로 나오지 않는다고 해도 꾸준히 하다 보면은 나오네요. 그러니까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에이든 fam. 이렇게 하니까 나 motivational speaker 같은데 개소리 그만하고 작업할게요. 네. <laughs> 정수형 뭐예요?
아, 모기 잡으려고.
<laughs>
아, X발 받아. 지금 눈앞에서 두 번 놓쳐가지고.
응. 몇 방 빨리셨어요 벌써?
여기랑 발목.
발목?
아, 이거 잘 때 엄청 아픈데, 이거 엄청 괴로운데.
저도 발목.
어?
괴롭죠. 간지러워가지고.
아, 이 새끼 잡히면 진짜 주댕이만 뽑아버린 다음에 저기다 내보낼 거야.
화형시킬까요 우리?
아니야, 그렇게 한 방에 죽이면 안 돼.
아, 안 돼요.
평생을 주댕이.
사지절단.
아니, 사실 그냥 주댕이만 뽑아버리려고.
여기 모기가 항상 있어요, 이 garage 안에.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없어지질 않고. 미국에는 모기향 그 패드 이렇게 네모난 거 넣는 거 있잖아요, 한국에서 쓰는 거. 그게 여기에는 없어요. 그래서 아마 한인 마켓 가면 있는지 확인을 해보고, 만약에 없으면은 한국에서 여러분들 중에 몇 분이 좀 보내주시면은 제가 돈을 와이어로 쏴드리겠습니다. 지금 모기 진짜 맨날 물려요. 이거 자동차 작업할 때마다. 지금 심지어 날도 더운데 긴 바지 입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장수형하고 저하고 둘 다 지금 날이 더워요. 밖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 맑고 덥습니다. 근데 긴 바지 입고 있어요, 모기 때문에. 디테일링을 하다가 약간 좀 인생을 배운 게 없지 않아 있어요. 처음에 할 때는 아, 이걸 언제 다시 이거 못할 것 같은데, 이거 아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이거 안 돼, 약간 이런 식인데, 시작을 하고 계속해서 하고 꾸준히 진득하게 하면은 결과물이 나와요. 약간 오글거릴 수 있는데 에이든 fam, 진짜 여러분들도 아셔야 될 게 인생에 뭐든지 꾸준히 하면은 결과가 어느 정도는 나오는 것 같아요. 물론 똑똑하게 해야겠죠. 그냥 무작정 무식하게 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니죠. 아, 이 차를 어떻게 디테일하지 이랬는데 이제 결과물이 이렇게 나오니까 되게 뿌듯하네요.
와, 이건?
띵원?
근데 뭐 먹지?
아, 뭐 먹지? <laughs> 그게 더 궁금해.
그렇군요.
<laughs>
인생에 있어서 저녁 메뉴를 고르는 것과 같이 신중하면서 어려운 건 없다.
그죠. Yo, 에이든 fam, 이 앞에 있는 거는 뭐냐 그러면요, 한국에서 건너온 아주 귀한 art piece입니다. QDIY 아트라고 인스타그램에서 활동하시는 아티스트인데 예전부터 제가 big fan이었어요. 우주님이라고. 원래 님부스 버전 1.0을 완성시키고서 그분한테 의뢰를 하려고 그랬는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아쉽게도 사고가 나서 0.5에서 멈췄잖아요. 그래서 그걸 기념하기 위해 가지고 우주님한테 이 작품 의뢰를 했는데 흔쾌히도 네, 받아들여 가지고 만들어 주셔가지고 네, 너무 감사하게도 이제 한국에서 이게 건너온 겁니다. 아, 그리고 요즘 뭐지? 그 스폰서 deal하고 뭐 이런 거 막 잘못해가지고 막 돈 받고 광고했는데 안 했다고 하고 막 그래 막 문제 많잖아요. 이거 광고는 아닙니다. 이건 진짜 제가 의뢰를 해가지고 그분한테 받은 거고, 제가 뭐 이거 금전적으로 돈을 받거나 이런 거는 절대 아니고 정말로 진심으로 big fan이에요, 이분의 작품. 그래서 일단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et's get it.
Let's get.
아, Let's get it 아니고 Let's get it.
Let's get. 아, 그 무슨 어떤 무슨 그 뭐지? 그 dresser? 코드 옷 입혀주는 사람 있잖아요. 왜 스타일리스트? 그 어떤 스타일리스트 아줌마가 그 자기가 자기 돈으로 샀다 그러고 알고 보니까 그게
아, 알아, 알아. 내돈 내산 한 다음에 알고 봤더니 다 협찬.
예, 다 협찬 돈 막 어마어마하게 받아놓고. 여러분, 저는 말씀드릴 게 있어요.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유튜브로 돈을 그렇게 많이 벌지 않습니다. 이런 프로젝트를 가능하게 하는 거는 저한테 광고를 주는 광고주님들하고 물론 여러분들 힘도 많이 되죠. 근데 일단 저는 예전부터 말했지만 광고는 받을 거예요. 근데 광고 받는다고 하고 솔직하게 할 거예요. 그리고 그 광고를 받을 때 최대한 제가 써보고 좋은 것들만 해가지고 광고를 드릴 테니까 너무 그거에 대해서 나쁜 눈으로만 보지는 마시고 그냥 저를 support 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뭐 말이 길어졌는데 아무튼 일단 이거 때문에 지금 너무 <laughs> 솔직히 말해서 형, 제가요 silver plaque보다 이게 더 저는 기다려졌어요. 진짜. 아니, 그러니까 물론 10만 구독자 여러분들이 주시는 그 10만 silver plaque의 의미를 undermine 하고 싶은 거는 아닌데, 아니야, 바뀌 싫은 거 절대 그런 거 아니에요.
자꾸 바뀌시는 거 아니에요?
모함하지 마세요.
이러고 이제 10만 그거 unboxing 할 때, 으아!
예.
형, 저 드디어 이거 받았어요! 그 텐션 나오면 안 됩니다.
지금 이게 그 텐션이에요. 지금 오늘 일을 빡세게 해가지고 좀 힘들어가지고 텐션이 조금 내려갔는데, 지금 <laughs> 이게 진짜, 이거 거의 한 달 기다렸어요.
네.
이 우주님이 이 그 칼라를 되게 잘 써요.
아.
색감을 너무 잘 살려가지고 그 자동차에.
살짝 보이는데, 어?
예.
에이든 딱 보이는데.
그래서 예전부터 진짜 팬이었거든요.
옥선옷인 줄 알고.
Damn, bro. This is fire. Holy oh my god. Yo, this is fire. This is straight up fire. Wow. <laughs> 이거는 제 벽에다가 걸어놓을 예정입니다. 아, 네. 개장수형님 마음이랍니다. 네, 할 말이 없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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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씨! 이런 씨.
주작 아니냐고. 주작 아니냐고 그럴 것 같은데, 아니 왜 지금 떨어져? 며칠 동안 잘 붙어 있다가?
오.
자, 이제 여기 앞에 여기 마커로 칠해야죠.
에? 아, 왼쪽 벽 박아야 돼요? <laughs> 아, 노란색 콜벳만 없으면 안 박아요. 아, 어디서 노란색 콜벳 갑툭튀 해가지고. 아, 보고 싶네요 또 님부스가. 네, 버전 0.5인데 원래 1.0 완성시키고 작품 의뢰하려고 그랬는데 아무튼 기념을 하기 위해서, 네, 이거는 이제 제 벽에다 걸어놓고 두고두고 이제 회상을 하면서 우리 불쌍한 님부스 주인 잘못 만나서, 아무튼 이 작품을 흔쾌히 만들어주신 우주님, KDIY 아트님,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빅 팬이에요. 그리고
뭔가
이거는 나도 모른다. 저거는 오, 이거 뭐지?
포스터 느낌?
포스터 같은데? 오, 이거 뭐지? 여러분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거 광고가 아니에요. 정말로 이 우주님의 작품 팬입니다. 제가 제 꿈이 나중에 돈 버는 게 아니라 그냥 제 돈을 제가 좀 벌면은 이런 예술 작품 모으는 게 약간 저는 좋아요. 진짜 찐 부자들이 막 뭐 몇억, 몇십억, 몇백억씩 하는 그런 돈 굴리려고 진짜 제 마음속에 딱 이렇게 들어오는 그런 아트들이 있어요. 몇 개. 아무튼 뭐 그냥 그렇다고 괜히 뭐 이렇게 말하면 좀 되게, 아, 근데 이거 어떻게 뜯어? <laughs> 이거 어떻게 잘못했. 오, 오! 싱어! 싱어 포르쉐! 오, 이씨. 내가 이거 보고 그거 이사 이 문 그 되게 오 개쩐다 한 거거든요. 오 씨. 와, 쩐다. 한 장 더 있나 봐요. 뒤에는 뭐지? 오, what the fuck, bro? 오, 잠깐만, 구겨지면 안 돼. 구겨지면 안 돼. 오, 오, 베이비. <laughs>
깜짝 선물 받아서 기분 좋으신가요?
저 지금 약간 생일 크리스마스 이런 느낌이에요. 되게 기분 좋아요. 되게 감사합니다. <laughs> 우진님 감사합니다. 이거 제가 잘 벽에다가 모셔놓겠습니다. 또 뭐가, 아, 맞다. 이거는 아마 도봉구 주민님이 이거 저 두 분 두 분이 뭐 친구인가 봐요. 그 도봉구주민님하고 우주님하고.
어. 어.
그래가지고 저 이거 보낸다는 거 듣고 그 요번에 도봉구주민님이 티셔츠 또 새로 제작하셨거든요. 그래서 보내주신다고.
고라니?
What the fudge. 아니, 도봉구주님이 티셔츠 감사. 근데 이거 엄청 큰 거 같은데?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커? <laughs> 미국 라지네. 한국 라지가 아니네.
아메리칸 라지.
아메리칸 라지네. 근데 뭐 힙합 스타일로 입겠습니다. 티셔츠 이쁘네요. 감사합니다. 도봉구주민님 티셔츠 이것도 돈 받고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도봉구주민님 티셔츠 만들었어요. 아직도 팔고 있을 거예요. 아마 솔드 아웃 안 됐다면. 도봉구주민님 링크도 밑에다 달아놓고 우주님 링크도 밑에다가 달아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중에서도 자기 본인 차 이제 저렇게 아트 피스로 뭐 남겨가지고 벽에다가 걸어놓고 싶으신 분들은 네, 제가 밑에다 링크 달아놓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는 이거 돈 받은 거 아니니까 뭐라고 하지 마세요. 광고를 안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laughs> 광고할 땐 광고한다고 밝힐게요.
오.
Check engine light. 아, 이거는 뭐 유럽 차를 탄다면은 누구나 한 번쯤 라이트이 아닐까 합니다. 뭐 저도 지금 check engine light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엔진 코드가 한 7개 떠 있어요. <laughs> 이 차가.
아, 나 한 번도 못 봤는데.
아, 한 번도 못 봤어요? 아, 형은 새 차잖아요.
아, 세차라니 5년 탔는데.
아, 형 괜찮아요. 형 이제 요번에 데일리 유럽 차로 차 사잖아요? 그러면 100% 떠요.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두 개 입는 거보다 같이 이제 장수 형이랑 한 몸이 같이 입으면 안 되고, 네, 장수 형한테 선물 하나 드려도 되죠?
같이 입어?
도봉구주민님. 아, 감사하고 정말로 정말 감사합니다. 뭐 딱히 저 정말 너무 감사하고 잘 쓸게요. 너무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뭔가를 빠뜨리셨다고.
<laughs> 이거 박스 안에서 꽁꽁 숨어 있어가지고 못 봤는데, 예, 하마터면은 박스 안에서 그냥 버릴 뻔했어요.
과연 무엇일지.
본 케이스. 오, 예, 아, 예, 아, 진짜 예쁘다.
아, 파란색. 아, 진짜 센스 있으시네.
아, 그럼 당장 껴야지. 오, 맞다. License plate, keyring.
아.
요것도 만드시거든요, 우주님이.
아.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요게 제 실제 license plate예요. 님부스에 달려있던 벨트 103 해가지고 여기도 이제 똑같이, 네, 센스 있게 이 그 뭐지, 태그까지 다 해주셨어요.
어.
8월달 하고 이제 태그 2020년도.
저거 내년에 renew되면 어떡해?
아, 이제 expire 되는 거죠. <laughs> 아무튼 요거, 아, 키링 진짜 이쁘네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 케이스도 빨리 껴봐야지.
와, 케이스.
오, 하나는 글로스고 하나는 매트.
오.
와,
와.
개이뿌. 뭐 하지?
떨어져서 전화기 깨지면 유튜브가.
<laughs> 아니, 요건 이제 그냥 갖다 버리고.
유아.
<laughs> 오, 아, 개 이쁩니다.
좋네. 차 빼고 님부스 빼고 다 있네.
<laughs> 아, yellow Corvette. <laughs> 왼쪽 벽 build를 기념하기 위해서 아니면은 무슨 어떤 기념이 됐건 자기 자동차 이제 폰 케이스에다 넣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제 밑에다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네, 만드시면 됩니다. 여러분 보이세요? 저기 헬리콥터 지금 굉장히 낮게 날고 있는데 여기서 계속 우리 집 위에서 빙글빙글 돌고 있어요. 저거는 무슨 뜻이냐 그러면은 여기 지금 경찰이 찾고자 하는 용의자가 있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이 시끄러, 맨날 LA 살면은 GTA 현실화라 그러잖아요. 진짜 뻥이 아니라 지금 GTA 현실화예요. 저거 경찰 헬리콥터고요. 지금 분명히 용의자 찾고 있는 거예요. 100%예요 저거. 계속 저공 비행하고 있어요. 그냥 엄청 시끄러워요. 여러분들 들리시겠지만 지금 들리시는지 모르겠는데 미국에서는 저거를 부르는 용어가 많은데 뭐 chopper라고 부르는 애들도 있고 ghetto bird. Ghetto bird 하면 게토는 아시죠? 게토의 새. 네, 게토 새라고 많이 부르죠. Ghetto bird. 아무튼 지금 계속 돌고 있는데 이거 시끄러워 죽겠네요. 아무튼. 들렸어요 방금?
뭐래?
검정색 옷 입은 사람 뭐 꺼지라고 헷갈린다고 그런 것 같은데요.
아, 그래?
네. GTA의 일상. 미국 살면 이런 거 뭐 예, 나름 흔해요. 네, 미국 살면 예, 하늘도 이쁜데 지금 ghetto bird가 엄청 저공 비행해가지고 개 시끄러워요, 여러분.
근데 하늘도 되게 이뻐.
이게 막 TV나 영화에서 볼 때는 그냥 아 멋있다, 장난 아니네 막 이러는데 실제로
Black Corvette?
All black clothing. 아, 얘 범인 아니야? 얘 범인일 수도 있어. <laughs> 검정색 옷 입은 사람은 지금 다 집에 들어가래요. 아마 범인이 검정색 옷을 입고 있나 봐요. 근데 저는 도봉구주민님 흰색 티셔츠 입고 있으니까 괜찮습니다. 그리고 장세영은 수프림 티셔츠. It's okay. White shirt.
이거 보여주면 나 총 쏘는 거 아니야?
나 근데 안에 검정색 티셔츠. <laughs>
지금 별 4개 뜬 거잖아.
예, 지금 별 4개 뜬 거죠, 지금. 아직 군대는 안 나왔으니까.
<laughs> 그건 별 5개.
<laughs> 그럼 별 5개부터. 지금 별 4개인 상황입니다. 네. Anyways.